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끈한 등 라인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리 먼저 다리는 골반 간격으로 자연스럽게 넓혀 서 주신 후에 양손은 머리 뒤에서 가볍게 깍지를 끼워주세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 내 상체가 90도가 될 수 있도록, 바닥과 평행될 수 있도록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우리 이 동작 반복해서 10번만 진행해 봅니다. 90도 숙였다가 올라오세요. 둘, 셋, 팔꿈치 열어낸 상태에서 다섯. 팔꿈치 앞으로 쏟아지지 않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좋습니다. 천천히 팔 풀어놓을 거고요. 자, 우리 이번에도 마찬가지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시작해 봅니다. 두 팔을 바닥 쪽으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높이까지 옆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양손에 생수병이나 작은 덤벨 들고 움직이면 조금 더 효과적이겠죠? 이 동작도 마찬가지 10번 진행합니다. 하나, 등 뒤를 조이듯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하면서 여덟, 아홉, 마지막 10. 좋습니다. 자, 우리 천천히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두 팔을 양옆으로 넓힌 상태에서 한 손은 하늘, 한 손은 바닥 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두 팔 쭉 뻗은 상태에서 양팔을 뒤로 한번 밀어볼게요. 이때 등 뒤를 꽉 조이듯이 반복해서 움직여줍니다. 자, 우리 5번씩 팔 방향 바꿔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지그시 밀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손 방향 바꿔서 다시 5번 시작. 하나, 둘, 셋. 등 뒤 조이듯이 움직여주세요. 넷, 다섯. 좋습니다. 천천히 팔 내려놓도록 하죠. 자, 우리 이번에는 자리에 엎드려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와 가슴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두 팔을 앞으로 한번 쭉 뻗어볼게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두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잡아당기며 상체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마찬가지 이때도 등 뒤를 조이듯이 진행해주세요. 10번만 진행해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등에 자극 느끼면서 넷, 과도한 아치는 금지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쭉 당겼다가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양손 바닥을 짚고 상체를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무리해서 상체 높이 올려주실 필요 없고요. 자, 내 팔이 직각이 될 수 있도록 팔꿈치의 바닥에 위치를 시켜주신 후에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밀어 상체 세워줍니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내 오른팔 한번 하늘로 높게 들어볼게요. 내려놓고요. 왼팔 하늘로 높게 들어줍니다. 좋습니다. 반복해서 10번 진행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자극 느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그대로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고요. 자리에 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등 뒤에서 깍지를 끼우고 손바닥을 완전히 붙여주세요. 그리고 팔을 살짝 끌어올린 상태에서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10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천천히 팔 풀어주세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등 라인을 매끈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동작 몇 가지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